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 수억 원대 보조금을 부정하게 사용한 혐의 등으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제주의 한 청소년 시설 여러 차례 뉴스로 전해드렸는데요.
그런데 이 시설이 조만간 문을 닫게 됐습니다. 시설의 문제점을 공론화하면서 정상화를 기대했던 종사자들은 오히려 일자리를 잃게 됐습니다. 강탁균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 년 동안 삼억 원 상당의 보조금을 부정하게 사용한 혐의 등으로 경찰 수사를 받는 한 청소년 시설입니다. 지난 오월 문제가 불거진 뒤 종사자 다섯 명이 퇴사했습니다. 제주도는 인력 공백으로 시설 운영에 어려움이 예상된다며 지난 칠월부터 신규 직원 채용에 만전을 기하라고 시설에 지시합니다. 그렇게 다섯 명의 직원이 새로 뽑혔습니다. 그런데 이 시설이 당장 모레부터 문을 닫게 됩니다. 시설에 대한 문제가 불거지자 제주도가 내년엔 보조금을 지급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신규 채용된 직원들은 갑자기 실직 위기에 놓였습니다. 보조금 부정사용과는 아무 관련이 없는 직원들입니다. 제주도는 해당 시설에 대해 민간 위탁이 아니라 고용승계 의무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또 직원 신규 채용 당시 시설 내부 문제로 근무 기한이 올해 말까지일 수도 있다는 점도 알렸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종사자들은 안내받은 적 없다는 입장입니다. 특히 다른 지역에서 온 직원 세 명은 이 년짜리 전셋집을 구하거나 출퇴근용 차량도 구입했는데 몇 달 근무 조건이라면 오지도 않았을 거라고 하소연합니다.
신입 직원들 계약서를 살펴봤을 때 기간의 정함이 없는 정규직이었습니다. 저 역시도 면접 자리에서 전혀 사업 중단이나 기관 폐쇄나 시설 종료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들은 바 없습니다.
현재 제주에는 폐쇄를 앞두고 있는 시설 외에는 사전 절차 없이 청소년을 최대 일주일까지 보호할 수 있는 시설이 없어 위기 청소년 돌봄 안전망의 공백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탁균입니다.